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감동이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 입에서 나온 것. 떼어푸뉴스토스. 여러분, 성경은요, 하나님의 감동으로 됐다는 것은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거죠. 근데요, 누가 적었어요? 성경 누가 적었어요? 하나님이 1번 제1 저자예요. 그런데 누구를 통해서? 사람을 통해서. 왜요? 성경은 누구에게 주어진 거기 때문에? 인간 사람에게 주어졌기 때문에 반드시 사람. 성경의 66권이거든요. 66. 거기는요, 각 저자의 성격과 인격과 자라난 특성과 습관과 지리적, 역사적 특성이 다 담겨 있죠. 그것 또한 하나님의 감동으로 다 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하나님 감동이라는 것은 성경의 출처입니다. 성경이 어디서부터 왔다고요? 하나님의 감동. 그래서 이것은 하나님의 작품이다. 아멘.